전 작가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책 준비하셨습니까?
자, 이번엔 초집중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초집중. 집중을 아주 특별하게 한다, 뭐 그런 의미인가요? 또 어떤 책입니까?
자, 저자는 SNS나 유튜브 등 디지털 상품에 너무 빠져든 나머지 가족과 보낼 수 있었던 값진 시간을 낭비하고 있었다는 것에 충격을 받고 변화를 시도합니다. 디지털 기술을 모조리 배제한 것이죠. 그러나 디지털 기술을 배제했음에도 딴짓의 종류만 바뀌었을 뿐 여전히 나쁜 딴짓을 하는 자신의 모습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습니다. 진짜 변하고자 한다면 좋은 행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쁜 행동을 끊어야만 한다고 말이죠. 저자는 5년 동안 자료를 조사하고 연구한 끝에 과학적으로 검증된 나쁜 딴짓을 없애고 원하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집중력을 지배하는 초집중 4단계 방법을 제시합니다.
네. 이 저자 소개를 좀 해주시죠.
저자 니르 이알은 수많은 역경과 실패를 딛고 에모리 대학교를 졸업한 후 스탠퍼드 경영대학원에서 MBA 학위를 취득하고 광고회사와 비디오 게임 회사 등에서 일했습니다. 그는 스탠포드 경영대학원 하소 플래트너 디자인 연구소에서 행동 설계를 가르쳤죠. 그는 스탠퍼드 MBA 출신 동료들과 함께 실리콘밸리의 회사를 만들면서 사용자의 행동을 유도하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특히 사용자가 빈번하게 사용을 하게 만드는 습관 형성을 연구하기 위해 다양한 기업을 관찰해 습관 형성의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를 정리했습니다. 이 책은 저자의 개인적 경험에서 시작해 인생을 낭비하게 하는 딴짓의 근본적인 원인을 파헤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자, 좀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지 간략하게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자, 인간은 왜 딴짓을 하게 될까요? 그것에 관한 뇌과학, 인지과학, 행동과학 등을 통해 일부를 할애하며 설명합니다. 그리고 결국 딴짓의 근본원이 우리 내면에 있음을 말하죠. 저자는 우리에게 애꿎은 수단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말고 당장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인간 본연에 대한 이해를 높여 딴짓이라는 나쁜 행동을 배제하는 것이 바로 초집중의 시작이기 때문이죠. 2부에서는 딴짓만큼 힘든 시간 관리를 통해 행복하고 성공한 인생을 이끌어내기 위한 초석을, 3부에선 근본적 원인을 알고 있음에도 우리를 방해하는 외부적 요인을 분석하고 해결하는 방법을 말하며, 4부에선 어떠한 일을 앞두고 회피하려는 자신을 옮아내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자, 좀 1부부터 보죠. 인간은 왜 딴짓을 한다는 겁니까?
자, 저도 딴짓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궁금해서 읽어봤어요. 책 속에선 동기유발 전문가가 자신이 만보기에 중독되었다면서 만보기에 써지는 숫자 때문에 끊임없이 걷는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왜 자신이 만보기에 중독이 되었는지 설명을 해줍니다. 당시 그는 여러 가지 개인적인 문제와 직장의 문제로 풀 수 없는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걷기가 스트레스를 해소를 해주니까 결국 만보기에 매달리게 됐던 겁니다. 이처럼 인간은 SNS나 도박, 흡연 등 딴짓과 중독의 원인이 아니라 기존에 받는 스트레스를 푸는데 조금이라도 효과가 있다면 딴짓에 매달리게 되고 그것이 중독으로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딴짓이 처음에는 조금 효과가 있지만 지나쳐서 중독의 단계에 이르게 되면 본짓을 방해하는 문제까지 발생한다는 점이죠. 결론적으로 딴짓의 원인은 스트레스를 회피하기 위해서 발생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딴짓의 원인이 스트레스 회피를 하기 위해서라는 것인데, 그러면 그냥 딴짓 그냥 안 하면 되지 않는 거 아닙니까?
그죠? 안 하면 되죠.
예.
근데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딴짓 자체를 막아버리면 중독으로 연결이 안 될 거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주 나쁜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자신이 간식을 너무 많이 먹는 습관 때문에 살이 찐다고 생각해서 간식을 아예 끊어버린다든가, 담배를 끊겠다는 의지만으로 담배를 어느 순간 아예 끊고선 안 피겠다고 시도를 하는 거죠. 이런 경우 아주 의지가 엄청나게 좋은 사람 아니곤 대부분 실패를 합니다. 그것도 의지가 바닥이 나는 순간이 오게 되면 리바운드가 더 크게 오죠. 간식을 끊었다가 식사를 폭식하게 되고요. 살이 더 찌게 될 수도 있습니다. 담배를 끊는 스트레스에 일상의 모든 일을 짜증내다가 화를 내다가 어느 순간 폭발을 해서 담배를 마구 피워댈 수도 있습니다. 막무가내로 충동에 대한 생각을 멈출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대처법을 습득해야만 합니다. 흡연만이 아니라 수시로 폰을 확인하고 정크푸드를 먹고 과도하게 쇼핑을 하는 딴짓도 마찬가지입니다. 충동을 꺾으려 들지 말고 제대로 들어오는 생각을 다스리는 새로운 방법을 터득할 필요가 있죠. 이때 도움이 되는 4단계 과정을 소개합니다.
네, 4단계 어떤 과정들이죠?
자, 1단계 딴짓에 선행하는 불편에 초점을 맞춰 내부 계기를 파악한다. 2단계 계기를 기록한다. 3단계 감각을 탐색한다. 4단계 너미점을 주의한다. 입니다.
네. 자, 좀 약간 어렵습니다. 잘 들어야 되는데 집중해서 정말 말 그대로 초집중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1단계죠. 딴짓에 선행하는 불편에 초점을 맞춰서 내부 계기를 파악한다. 말이 어렵습니다.
말이 어려워요, 저도.
집중하기 힘든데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정리를 뒤에서 해줘요.
예. 예.
자, 저자가 자신의 경우를 이야기를 해줘요. 이 사람도 작가다 보니까 글을 쓰다 보면 뭔가 자꾸 검색하고 싶어진다고 해요. 마치 공부하라고 하면 책상 정리하는 거랑 마찬가지죠.
네.
이때 원치 않는 행동에 선행하는 내부계에 집중하라고 조언합니다. 예를 들어 불안한 마음이 들거나 뭔가 간절해지거나 마음이 진정되지 않거나 자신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드는 것이라고 말하죠. 제가 해석을 하자면 지금 내가 현재 받고 있는 스트레스의 해소 방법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되는 점이죠. 그 일을 함으로써 내가 원하는 일을 해결하지 못하지만 마음의 평안을 가져오는 활동이 어떻게 오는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그 한계까지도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2단계로 또 계기를 기록한다고 했는데 어떤 계기를 기록해야 하는 거죠?
예. 자, 저자는 딴짓에 굴복했든 아니든 그 계기를 기록해 보라고 합니다. 몇 시에 무엇을 하고 있던 중 딴짓을 유발하는 내부 계기를 인지했고 그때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적어보라는 거죠. 이때 되도록 그 행동을 눈치채는 즉시 기록해야 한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당시의 느낌을 기억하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자, 그가 권하는 방법은 자신이 관찰하는 생각하면서 충동을 설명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지금 나는 가슴이 답답하다. 이것 봐. 이거 또 핸드폰으로 손이 가잖아. 하는 식으로 말이죠. 문제가 되는 행동을 포착하는 능력이 좋아지면 그걸 차차 다스리는 능력도 좋아집니다. 그러면 불안감이 사라지거나 약해지는 다른 생각으로 대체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네. 자, 3단계 감각을 탐색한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앞에 계기를 기록했잖아요. 혹시 딴짓을 하다가 손가락이 막 찔룩거리지 않는가?
네.
내가 딴짓하기 직전에 하는 행동들이 있어요. 자녀와 함께 있다가 손이 울렁거리면서 회사 생각이 나지 않는가? 애들하고 있기가 싫은 거죠. 그런 순간 고조되었다 가라앉았을 때 느낌이 어떤가 하고 잠깐 있다가 없어지거든요. 그런 기분은. 브리커는 충동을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그 느낌을 충분히 관찰하라고 권합니다. 금연 연구에 비슷한 기법을 도입했더니 자신의 갈망을 인정하고 탐색한 법을 배운 참가자의 금연 성공률이 미국 폐건강협회에서 가장 좋았던 금연 프로그램보다 배 이상 좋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담배 피기 직전에 하는 행동을 끊어버리니까 금연 성공률이 올라갔던 거죠.
그래요. 예. 자, 그리고 이제 4단계인데 이 단어 자체도 좀 약간 어떤 의미인가 싶습니다.
예.
너미점이라고 했는데 너미점을 주의한다는 게 어떤 내용입니까?
예. 자, 이제 너미점이란 말을 이제 해석하면요. 딴짓을 하고 싶은 충동이 넘어서는 지점을 너미점이라고. 이때 굉장히 힘들어요. 이때 딴짓의 함정을 피하는데 10분 원칙이라는 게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저자는 답답함이나 무료함을 달랠 방법이 생각나지 않아서 그냥 폰을 보고 싶을 때 나 자신에게 그렇게 해도 되지 하긴 하지만 지금 당장 하지 말자라고 말을 하고 딱 10분만 기다리라고 합니다. 글을 쓰다가 검색을 하고 싶을 때, 심심해서 몸이 안 좋을 때, 피곤해서 자야 하는데 넷플릭스 드라마 한 편만 더 보고 싶을 때, 딴짓하고 싶을 때 10분만 한번 요거만 참아보자 라고 하면 쉽게 딴짓을 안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요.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 확보한 시간 어떻게 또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까?
자, 일정표를 작성하라고 합니다. 우선은 나를 위한 시간, 다음에는 가족과 친구를 위한 시간, 마지막으로는 일을 위한 시간 순으로 중요도를 만들어서 일정을 짜고 실천을 하는 거죠. 이렇게 중요도에 따라서 일정표를 짜고 실천을 하면 자신이 딴짓을 안 해서 만든 시간으로 효율적이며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요.
이 책 좀 총평을 좀 해주신다면요.
자, 이 책이 굉장히 저한테 유익했어요. 제가 딴짓을 엄청나게 <laughs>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책은 시간을 낭비하고 딴짓의 원인을 알고 배제하는 법, 원하는 인생을 살기 위해 본짓하는 시간을 확보하는 법, 우리의 집중을 방해하고 행복도를 낮추는 외부 계기에서 벗어나는 법, 그리고 초집중의 마지막 열쇠라 할 수 있는 자기 자신과 약속하는 법. 또한 저자는 구체적인 실천 사례와 활용 가능한 강력한 툴을 제공하여 초집중자가 될 수 있는 실제적인 방법론을 제시합니다. 자신이 너무 산만해서 문제라고 생각하신다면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함지환 작가였습니다.